왜 잽스폴에서 질문 들으면서 잘 대답하고 있지? 어? 대답이 이렇게 늦지? 몽둥이 갖고 와. <laughs> 그래, 질문 받으면 항상 좋아해야 한다고 했잖아. 앞으로 계속 좋아해야 돼, 알았지?
이 채널이랑 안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몰라. 오늘도 영어가 빨리 느는 비법, 영어가 급성장하는 비법 알려줄게. 진짜 진짜 중요해. 진짜 중요하다.
째려보세요.
진짜 중요해. 알았지? 근데 지난 시간에 날라차기 사건 있지? 나한테 그러는 거야. Can you show us fly kick? 직감이 딱 왔어. 아, 나의 유학생활은 날라차기 한 번으로 풀리냐 마느냐, 이 기로에 쓴 거야. 그 이후로 애들이랑 좀 친해졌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너무 외로운 거야. 근데 그런 시간이 쭉 한 2주 정도 지나니까 내가 너무 힘든 거야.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고. 유학생활 중에 가장 힘든 거, 유학의 가장 큰 적이 뭔지 알아? 바로 외로움이야. 근데 그 외로움이라는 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훨씬 더 힘들었어. 그래가지고 어느 날 더 이상 유학생활 못하겠다. 2주밖에 안 됐는데 다시 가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집에 전화를 했어. 그 당시 때는 핸드폰이 없으니까 공중전화로 다 했잖아. 그 collect call로 전화를 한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막 울면서 전화를 했어. 엄마, 나 못하겠어요. 그럼 엄마는 뭐라 그래? 모든 어머니들은 다 이러지. 그래, 우리 불쌍한 아들 다 때려치고 그래 돌아와라. 힘들지? 아빠 바꿔줄게. 아빠 바꿔줄게 라는 말을 듣자마자 눈물이 쏙 들어가. 목소리도 약간 <laughs> 내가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힘들어하는 거를 봤는데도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시끄럽고 영어 해봐, 이거였어. 영어 해봐. Listening은 좀 되니? Speaking은? 그때쯤 되면 좀 될 텐데? 이걸 계속 물어보시는 거야.
실험쥐 아니에요, 실험쥐.
그치, 실험주지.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너
시끄럽고 영어 해봐. 그때 느꼈어, 난. 이분은 진정한 영어 선생님이시구나. 내가 단 한 사람, 영어 선생님으로 인정하는 단 한 사람을 고르라면 나는 생각 안 하고 바로 정철 선생님이라고 얘기할 거야. 그래서 또 하나 깨달았던 게 뭐냐면 나는 돌아갈 수가 없구나. 오히려 있잖아. 그러고 나니까 마음이 차분해지는 거야. 나 이제부터 살아야겠다. 그래서 사람이 그런 순간에 딱 닥치면 생존 본능이 딱 끌어오르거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야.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겠다. 어떻게든 얘네들이랑 대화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딱 잠에 들었어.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내가 2층 침대 썼다고 했잖아. 2층을 내가 쓰고 밑에 올리버라는 애가 있었어. 바가지 머리 금발머리 있잖아. 거기에다가 진짜 통통하고 눈은 파란 눈이었는데 볼은 빨간 배가 이렇게 나오고 통통한 애였는데 항상 이제 crisps라고 그 감자칩을 계속 먹어. <laughs> 감자칩을 항상 어딘가 꺼내서 계속 먹으면서 이제 얘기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너무 귀엽게 생겼었거든. 근데 그 친구가 아침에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 근데 뭐라 뭐라고 하는데 내가 못 알아듣겠어. 그래서 무슨 소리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얘가 내가 하도 못 알아듣으니까 이렇게 얘기했어, 나한테. 여러분들 한번 들어봐요. 이거 알아들을 수 있는지. Your clock Tick tock tick tock me no sleep. 뭔 소리인지 알겠어? 뭔 소리인지 알겠어? 무슨 얘기야?
시계 뚝딱거려서 못 자겠다.
그치? 너무 귀에 쏙쏙 들어오잖아. 바로 알아듣겠는 거야, 나도. 나 영어 들을 수 있나 보다 라는 어떤 그런 자신감이 확 들었어, 내 마음에. 근데 이게 언어학적으로도 보면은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엄마가 애기한테 이제 처음에 말을 가르쳐 줄 때 어떤 식으로 말해? 완벽한 문장으로 말하기도 하지만 끊어서 얘기해줘. 이 강아지 멍멍, 이 고양이는 야옹야옹, 뭐 이런 식으로. 올리버, 그 올리라고 불렀거든, 줄여서. 올리가 무의식 중에 한 거야, 나한테. 그 올리라는 친구는 항상 배가 고팠거든. 한창 자랄 나이기 때문에 다 배가 고픈데 특히 올리가 배고팠어. 얘가 항상 나 보면 me starving, me starving, you lunch? 이런 식으로 얘기해줬어, 나한테. 그러니까 나는 알아듣겠는 거야. 아, 이거 배고프다는 뜻이구나. 너무 배고플 때 쓰잖아. I'm starving 이렇게. 그러면서 내가 이 문장들이 굉장히 익숙하게 되는 거야. 번역을 안 하고 머릿속에 해석을 안 하고 통으로 이해하게끔 되는 순간이 딱 온 순간, 그때부터 영어가 급성장을 했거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두 가지야. 첫째는 뭐냐면 내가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야. 내가 이제 학생들 가르쳐 보잖아. 그러면은 어떤 이야기를 해도 이해를 못한다고 마음을 먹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 여러분들은 아마 그럴 거야. 내가 해외 나가서 네이티브들이 얘기했을 때 난 못 알아들을 거야 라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 생각을 지금 당장 고쳐야 돼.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야. 그 생각을 해야지 머리가 좀 깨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통으로 듣자마자 인지가 확 되는, 이해가 확 되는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돼. 예를 들면 아까 뭐였지? I'm starving. 이걸 우리가 해석하나? 안 하지. 뭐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 근데 I'm starving. How about you? Are you alright? 이런 문장 딱 들었을 때 바로바로 순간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그 느낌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문장들, 요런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그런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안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그런 문장 혹시 갖고 있는 거 있나? 갖고 있는 거 있어? 딱 생각나는 문장이 없지. 사실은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좀 깜깜하잖아. 너무 분량도 많고 내용도 많고 이러잖아. 문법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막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 딱 한 문장이나 두 문장 정도만 내 걸로 확 만들어 놓고 거기서부터 확장을 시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그런 문장들도 연습해 나가면서 확장시켜 나갈 거야. 진짜 재밌겠지? 내가 그 기본문들이 익숙해지면서 애들이랑 좀 친해졌어. 대화가 조금씩 조금씩 되니까. 밑에 있는 올리라는 친구, 바로 옆 2층 침대에 있는 친구들, 이쪽에 있는 2층 침대에 있는 친구들이랑 굉장히 친해지기 시작한 거야. 그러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유학생활에 일어나거든. 아, 그거를 다음 시간부터 한번 이야기해 볼게. 재밌겠지?